안녕하세요. 저는 박정호라고 합니다. 올해 예순두 살이죠. 평생 은행원으로 살다가 사 년 전 명예퇴직했어요. 지금은 시골 마을에서 아내 선희와 단둘이 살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면 일어나죠. 하지만 갈 곳이 없어요. 예전엔 이 시간에 넥타이를 메고 출근 준비를 했는데 지금은 그냥 거실 소파에 앉아 뉴스만 봐요. 여보, 오늘은 뭐 하실 거예요? 선희가 물어봐도 딱히 할 말이 없어요. 음, 그냥 집에 있을게. 이런 대답뿐이죠. 선희는 더 이상 묻지 않아요. 벌써 몇 달째 같은 패턴이거든요. 요즘 제가 자주 하는 생각이 있어요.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 된 건 아닐까? 은행에서 일할 때는 고객들이 저를 찾았어요. 후배들도 조언을 구했고요. 그런데 지금은 아무도 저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오후 두 시쯤 되면 더 심해져요. 창밖을 보면 젊은 사람들이 바쁘게 걸어 다니는 모습이 보여요. 저도 예전엔 그랬는데 말이죠. 지금은 시간만 많고 갈 곳은 없어요. 이런 게 은퇴 생활인가 싶어서 한숨만 나와요. 저녁 먹고 나면 선희와 텔레비전을 봐요. 그런데 대화가 별로 없어요. 오늘 뭐 했어? 그냥 집에 있었지. 이런 대화가 전부예요. 밤에 잠자리에 들 때면 더 우울해져요. 내일도 오늘과 똑같은 하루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잠이 안 와요. 가끔 이런 생각도 해요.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평생 성실하게 살았다고 생각해요. 회사도 잘 다니고 가족도 잘 돌봤고요. 그런데 정작 제 인생은 어디에 있는 건가요? 은행 일만 하다가 끝난 건 아닌가 싶어서 답답해요. 한 달 전쯤 고등학교 동창회 모임이 있었어요. 처음엔 가기 싫었어요. 요즘 상태로 사람들을 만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선희가 권해서 나갔죠. 모임 장소는 시내 한 음식점이었어요. 삼십 년 만에 보는 친구들이 다들 나이가 들긴 했지만 여전히 활기차 보였어요. 그때 선우진이 다가왔어요. 얘는 좀 특이한 친구예요. 결혼도 안 하고 혼자 살면서 사업을 여러 번 했다가 실패했거든요. 그런데 표정은 밝더라고요. 정호야, 요즘 뭐하고 지내? 선우진이 소주잔을 기울이며 물었어요. 그냥 집에서 쉬고 있어. 제가 대답하니까 선우진이 웃었어요. 은퇴하면 다 그렇더라. 처음엔 좋다가 나중에 지겨워져. 너는 어떻게 지내는데? 제가 물으니까 선우진이 눈을 반짝였어요. 나 요즘 재미있는 걸 하나 발견했어. 묻지마 여행이라고 들어봤어? 묻지마 여행? 처음 듣는 말이었어요. 선우진이 설명해 주었죠. 이름도 묻지 않고 직업도 묻지 않고 가족관계도 묻지 않아. 그냥 하루 동안 자유롭게 즐기는 거야. 나이 든 사람들끼리 버스 타고 어디론가 가는 거지.
솔직히 말하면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 거 왜 해? 제가 물으니까 선우진이 진지해졌어요. 정호야, 평생 은행만 바라보다 끝낼 거야? 너도 한 번쯤은 내 인생을 가져야지. 그 말이 가슴에 꽂혔어요. 내 인생을 가져야지. 맞아요. 저는 언제 제 인생을 가져본 적이 있나요? 항상 남을 위해서 살았어요. 어떻게 하는 건데? 제가 물으니까 선우진이 웃었어요. 간단해. 토요일 아침에 버스 정류장에 나와. 그냥 편한 옷 입고 말이야. 나머지는 신경 쓰지 마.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계속 생각했어요. 묻지마 여행이라. 정말 아무것도 묻지 않고 그냥 하루 동안 자유로울 수 있다면 어떨까요? 평생 규칙적으로 살았는데 한 번쯤은 다르게 살아봐도 되지 않을까요? 집에 들어오니까 선희가 거실에서 뜨개질을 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다녀왔어요? 선희가 물었죠. 친구들 다 잘 지내더라. 제가 대답했는데 선우진 얘기는 하지 못했어요. 저녁을 먹으면서도 계속 생각했어요. 묻지마 여행. 그런데 선희한테 어떻게 말하죠? 나 내일 모르는 사람들이랑 여행 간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선희가 이해할까요? 여보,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요? 선희가 물었어요. 아니야, 그냥. 제가 대답했지만 선희는 뭔가 눈치챈 것 같았어요. 삼십오 년을 같이 산 사이니까 말 안 해도 아는 게 있죠. 그날 밤에 잠이 안 왔어요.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선희는 옆에서 조용히 자고 있었어요. 숨소리가 고요했죠. 이 사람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나도 내 삶을 가져도 될까요? 죄책감이 들었어요. 선희와 결혼한 후로 한 번도 혼자만의 시간을 가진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지금 와서 갑자기 자유를 갖고 싶다는 생각이 드니까 이기적인 것 같았어요. 새벽 세 시쯤 되니까 더 복잡해졌어요. 한편으로는 이대로 죽을 때까지 집에만 있을 건가 하는 답답함이 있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가족을 두고 혼자만 즐기려고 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선희의 얼굴을 봤어요. 자는 모습이 평온했어요. 이 사람도 저처럼 답답할까요? 아침이 되자 결심했어요. 한 번만 해보자. 정말 한 번만. 그냥 하루 동안만 다른 사람이 되어보자. 박정호가 아니라 그냥 이름 없는 사람으로 살아보자. 그러면 뭔가 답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선희한테는 등산 모임에 간다고 말하기로 했어요. 거짓말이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정말 한 번만이라고 스스로에게 다짐했죠. 토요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났어요. 마음이 두근거렸어요. 오랜만에 느끼는 설렘이었어요. 오늘 등산 모임 간다면서요? 선희가 아침을 차려주며 물었어요. 응, 친구들이랑 가까운 산에 가볼까 해서. 거짓말을 하는데 목소리가 떨렸어요. 조심해서 다녀와요.
너무 무리하지 말고. 선희가 도시락까지 싸주었어요. 고마운 마음과 미안한 마음이 동시에 들었어요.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을 때 이미 열 명 정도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나이는 다들 오십 대에서 육십 대였어요. 선우진이 반갑게 손을 흔들었죠. 정호야, 왔구나. 버스에 올라타니까 이상한 기분이었어요. 정말로 아무도 제 이름을 묻지 않았어요. 직업도 묻지 않고요. 그냥 안녕하세요 인사만 하고 각자 자리에 앉았어요. 창가 자리에 앉아서 밖을 봤어요. 평소에 보던 풍경인데 오늘은 다르게 보였어요. 더 생생하고 선명했어요. 아, 이런 게 자유로운 기분인가 싶었어요. 버스 안에서 사람들을 관찰했어요. 앞자리에 앉은 아저씨는 계속 웃고 계셨어요. 무슨 좋은 일이 있나 봐요. 뒷자리에 앉은 아주머니는 창밖을 보며 뭔가 생각에 잠겨 계셨고요. 모두들 각자의 사연이 있을 거예요. 저처럼 답답해서 나온 사람도 있을 테고 외로워서 나온 사람도 있을 거고요. 그런데 모두가 오늘만은 자유로워지고 싶어서 여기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 시간 정도 지나니까 분위기가 편해졌어요. 사람들이 하나둘씩 대화를 시작했거든요. 날씨 참 좋네요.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이런 자연스러운 대화들이었어요. 저도 옆자리 아주머니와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처음 참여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선생님은요? 저도 처음이에요. 서로 웃었어요. 처음 만난 사람이지만 뭔가 편안했어요. 휴게소에 들렀을 때 흥미로운 일이 생겼어요. 화장실 다녀오는 길에 한 여자분과 부딪힐 뻔했거든요. 죄송해요. 저희가 동시에 말했는데 그때 눈이 마주쳤어요. 괜찮습니다. 그분이 웃으며 말했어요. 나이는 오십 대 중반쯤 되어 보였어요. 얼굴에 활기가 있었는데 동시에 어딘가 슬픈 기운도 느껴졌어요. 저도 버스 여행 처음이에요. 제가 말하니까 저도 그래요라고 답했어요. 버스로 돌아가는 길에 자연스럽게 같이 걸었어요. 이런 여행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제가 물으니까 친구가 권했어요. 집에만 있지 말고 나가보라고 해서요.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버스에서 우연히 옆자리에 앉게 되었어요. 저는 한서린이라고 해요. 자기소개를 먼저 하시더라고요. 박정호입니다. 제가 답했죠. 이름을 말하는데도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여기서는 이름이 그냥 호칭일 뿐이니까요. 뭐 하시는 분이에요? 서린 씨가 물었어요. 은행 다니다가 퇴직했어요. 서린 씨는요? 그림 가르쳐요. 작은 예술 교실에서요. 예술이라. 저와는 완전히 다른 세계의 사람이네요. 그림요? 멋지네요. 어떤 그림을 그리세요? 제가 관심을 보이니까 서린 씨 얼굴이 밝아졌어요. 주로 풍경화요. 아이들한테도 가르치고 어른들한테도 가르치고 해요. 그림을 그리면 마음이 편해져요.
그 말에 뭔가 부러움이 느껴졌어요. 마음이 편해지는 일이 있다니. 저는 그런 게 있나 생각해봤는데 별로 없었어요. 은행 일은 생계를 위한 것이었지 즐거워서 한 건 아니었거든요. 언제부터 그림을 그리셨어요? 음, 본격적으로 한 건 남편이 돌아가신 후예요. 그전에는 취미로만 했는데 이제는 이걸로 살아가고 있어요. 미망인이시는구나. 그래서 눈에 슬픔이 보였나 봐요. 힘드셨겠어요. 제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처음엔 그랬죠. 그런데 그림이 있어서 견딜 수 있었어요. 뭔가 붙잡을 게 있어야 살 수 있잖아요. 서린 씨의 목소리에 힘이 있었어요. 창밖을 보며 생각했어요. 이분은 남편을 잃고도 삶의 이유를 찾았는데 저는 아직 살아있으면서도 삶의 이유를 못 찾고 있네요. 뭔가 부끄러운 기분이 들었어요. 점심시간에 산골 식당에 도착했어요. 시원한 계곡물 소리와 새소리가 어우러져서 정말 평화로웠어요. 서린 씨와 함께 테이블에 앉아서 식사했어요. 정호 씨는 은퇴하고 뭐 하세요? 서린 씨가 물었어요. 그냥 집에 있어요. 할 일이 별로 없어서요. 솔직하게 답했어요. 여기서는 거짓말할 필요가 없었거든요. 아, 그러시는구나. 저도 남편 없어지고 한동안 그랬어요. 집에만 있으니까 시간이 너무 느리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림 교실을 시작한 거예요. 서린 씨가 이해한다는 듯이 말했어요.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무서웠어요. 사람들 앞에서 가르치는 게. 그런데 해보니까 아이들이 그림 그리면서 웃는 모습이 좋더라고요. 그때부터 아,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말이 깊이 와닿았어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느낌. 저는 언제부터 그런 느낌을 잃어버린 걸까요? 은행에서 일할 때도 고객에게 도움을 줬지만 그건 업무였어요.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는 도움은 아니었죠. 남편 돌아가신 후에도 나는 살아야 하니까 예술을 붙잡았어요. 그림이 저를 살려줬다고 생각해요. 서린 씨가 멀리 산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그 표정에서 강인함이 느껴졌어요. 대단하세요. 저는 아직도 뭘 해야 할지 모르겠거든요. 제가 털어놓았어요. 당연하죠. 평생 한 가지만 하시다가 갑자기 자유시간이 생겼으니까. 저도 그랬어요. 시간이 필요해요. 저녁에는 바비큐 파티가 있었어요. 사람들이 모여서 고기를 구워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서린 씨는 다른 사람들과도 잘 어울렸어요. 활발하고 밝은 성격이었거든요. 서린 씨 정말 밝으세요. 제가 말하니까 원래는 내성적이었어요. 그런데 혼자 살게 되니까 밝게 살지 않으면 우울해져요. 그래서 일부러라도 웃으려고 해요. 아, 그런 거였구나. 그분도 노력하고 있는 거였어요. 자연스럽게 밝은 게 아니라 스스로를 위해서 밝게 사는 거였죠. 저도 그런 노력을 해야 하나 싶었어요. 저녁 식사 후에 자유시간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각자 산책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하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서린 씨가 같이 산책할래요? 라고 제안했어요. 계곡을 따라 걷는데 달빛이 물에 비쳐서 예쁘더라고요. 여기 정말 좋네요. 서린 씨가 말했어요. 네, 오랜만에 이런 곳에 와보네요. 도시에서만 살다가 이런 자연 속에 오니까 마음이 편했어요. 정호 씨 결혼하셨죠? 갑자기 서린 씨가 물었어요. 네, 아내가 있어요. 아이들도 있고요. 두 명 있는데 다 결혼해서 따로 살아요. 그럼 부부끼리만 사시는구나. 외롭지 않으세요? 서린 씨의 질문이 날카로웠어요. 글쎄요. 외롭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사실은 외로웠어요. 아내와 같은 집에 살지만 마음의 거리는 멀었거든요. 저는 외로워요. 서린 씨가 솔직하게 말했어요. 혼자 사니까 대화할 사람이 없어요. 그림 가르칠 때는 괜찮은데 집에 혼자 있으면 정말 조용해요. 벤치가 하나 있어서 앉았어요. 계곡물 소리만 들리고 정말 조용했어요. 오늘 정호씨랑 이야기하니까 좋았어요. 오랜만에 진솔한 대화를 한 것 같아서요. 서린 씨가 제 손을 살짝 잡았어요. 순간 마음이 흔들렸어요. 언제부터인가 선희와는 이런 진솔한 대화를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서린 씨의 손이 따뜻했어요. 오랜만에 느끼는 설렘이었어요. 서린 씨. 제가 뭔가 말하려고 했는데 그때 선희 얼굴이 떠올랐어요. 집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을 아내 말이에요. 도시락도 싸주고 조심하라고 당부했던 선희가 생각났어요. 죄송해요. 제가 손을 빼면서 말했어요. 왜요? 저는 아내가 있어서요. 알고 있어요. 그냥 친구로서 하는 말이었는데요. 서린 씨가 웃었지만 조금 서운해 보였어요. 숙소로 돌아가는 길이 어색했어요. 서린 씨도 저도 별말이 없었어요. 방에 들어가서 침대에 누웠는데 잠이 안 왔어요. 계속 서린 씨 생각이 났어요. 그리고 집에 있을 선희 생각도 났고요. 다음날 아침 일찍 전화벨 소리에 잠이 깼어요. 선희에게서 온 전화였어요. 시계를 보니까 새벽 다섯 시였어요. 이 시간에 전화가 올 리가 없는데 싶어서 깜짝 놀랐어요. 여보세요. 제가 받으니까 선희 목소리가 들렸어요. 정호 씨 죄송해요. 이 시간에 전화해서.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어요. 뭔가 힘이 없었거든요. 무슨 일이야? 제가 급하게 물었어요. 갑자기 심장이 너무 아파서요. 숨도 잘 안 쉬어져요. 혼자 있기가 무서워서 전화했어요. 선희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머리가 하얘졌어요. 지금 병원에 가야지. 혼자서는 못 가겠어요. 너무 어지러워서요. 내가 바로 갈게.
응급실에 전화해봐. 짐을 급하게 챙기면서 생각했어요. 내가 뭘 하고 있는 건가? 아내가 아픈데 나는 여기서 다른 여자와 산책을 했다고? 죄책감이 몰려왔어요. 서린씨가 일찍 일어나서 산책 나갔다가 돌아오는 것을 봤어요. 정호씨 어디 가세요? 아내가 응급 상황이라서 급히 들어가야 해요. 큰일 났네요. 괜찮아요? 모르겠어요. 일단 빨리 가봐야겠어요. 제가 서둘러 말했어요. 택시 불러드릴까요? 서린씨가 도움을 주려고 했어요. 아니에요. 버스 기사님께 말씀드릴게요. 버스 기사님께 사정을 말씀드리니까 바로 이해해 주셨어요. 그러면 지금 출발해서 고속도로 나가는 곳까지 바로 가드릴게요. 거기서 택시 타시면 돼요. 서린씨가 배웅을 나왔어요. 정호씨 부인 괜찮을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어제는 죄송했어요. 무슨 말이에요? 빨리 가보세요. 버스를 타고 가면서 계속 선희에게 전화했어요. 어떻게 됐어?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그런데 혼자 있기가 무서워요. 내가 곧 도착할 거야. 조금만 기다려. 창밖을 보면서 후회했어요. 내가 왜 이런 여행을 온 거지? 아내가 집에서 아파하고 있는데 나는 여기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선희 혼자 두고 나온 게 너무 미안했어요. 그동안 선희를 당연하게 생각했나 봐요. 항상 건강하고 항상 집을 지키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도 나이가 들고 있고 아플 수도 있는 거였는데 말이에요. 서린 씨와의 시간들이 떠올랐어요. 잠깐이지만 설렜던 순간들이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게 뭐가 중요한가 싶었어요. 진짜 중요한 건 집에서 나를 기다리는 사람이었는데 말이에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택시를 탔어요. 기사님께 사정을 말씀드리니까 빨리 가주셨어요. 집까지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그 시간이 정말 길게 느껴졌어요. 집에 도착했을 때 선희가 소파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얼굴이 창백했어요. 괜찮아? 제가 달려가서 안았어요. 정호씨가 와서 다행이에요. 정말 무서웠어요. 병원 가자. 지금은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그런데 정호씨 등산은 어떻게 하다가? 아니야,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일단 병원부터 가자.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어요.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어요. 스트레스성 심계항진이라고 하더라고요. 요즘 스트레스가 많으셨나요? 의사 선생님이 물었어요. 별로 특별한 일은 없었는데요. 선희가 답했어요. 집으로 돌아와서 선희를 침대에 눕혔어요. 좀 쉬어. 내가 저녁 준비할게. 정호씨가 요리를 해요. 못하지만 배워야지. 이제부터는 내가 더 많이 도와줄게. 저녁을 준비하면서 생각했어요. 선희도 스트레스가 있었나 봐요.
저만 은퇴 후 답답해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선희도 나름대로 힘들었을지도 모르겠어요. 남편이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답답했을 수도 있고요. 그때 전화가 왔어요. 서린 씨였어요. 정호 씨 부인 괜찮으세요? 네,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었어요. 정말 다행이네요. 그런데 정호 씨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뭔가요? 오늘 일을 보니까 느꼈는데 정호 씨 아직 당신 옆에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을 놓치면 안 돼요. 서린 씨의 목소리가 진지했어요. 저는 남편을 놓쳤어요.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더 잘해줄 걸 그랬어요. 정호 씨는 아직 기회가 있잖아요. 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전화를 끊고 나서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서린 씨 말이 맞았어요. 저는 아직 선희가 옆에 있는데 엉뚱한 곳에서 위안을 찾으려고 했던 거예요. 정작 중요한 사람은 바로 제 옆에 있었는데 말이에요. 침실로 들어가니까 선희가 깨어 있었어요. 잠 안 와요? 정호 씨는 왜 안 자요? 너 때문에 걱정돼서. 침대에 앉아서 선희 손을 잡았어요. 그날 밤 선희와 오랜만에 진솔한 대화를 했어요. 요즘 내가 너무 무기력했지? 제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조금은 그랬어요. 그런데 이해해요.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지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죠. 너도 답답했을 거야. 내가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니까. 처음엔 좋았어요. 정호 씨가 집에 있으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서로 할 말이 없어지더라고요. 맞아요. 저희는 언제부터인가 대화가 줄어들었어요. 각자 따로 시간을 보내면서 같은 공간에 있지만 마음은 멀어져 있었던 거예요. 앞으로는 달라질 거야. 내가 변할게. 같이 변해요. 저도 정구 씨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이제는 제 취미도 만들어 보려고요. 선희가 웃으며 말했어요. 다음 날부터 달라졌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선희와 함께 산책을 시작했어요. 동네 한 바퀴 도는 건데 생각보다 좋았어요. 여기 이런 꽃이 피어 있었네. 저 집 강아지 정말 귀엽다. 이런 소소한 대화들이 즐거웠어요. 요리도 같이 배우기 시작했어요. 선희가 가르쳐주면 제가 따라하는 거죠. 소금은 조금만 넣어요. 이렇게요. 네, 잘하시네요. 서툴렀지만 재미있었어요. 일주일 후에 선우진이 전화했어요. 정호야, 그날 갑자기 왜 돌아갔어? 버스 여행 어땠어? 좋았어. 그런데 집이 더 좋더라. 무슨 소리야, 재미있었잖아. 진이야, 나는 이제 집에서 행복을 찾을 거야. 멀리 갈 필요 없더라. 바로 옆에 있었어. 선우진이 웃었어요. 너 많이 변했구나. 그럼 다음엔 부부끼리 여행이나 가봐. 좋은 생각이었어요. 선희와 함께 가는 여행이라면 정말 의미 있을 것 같았어요. 여보, 우리 어디 여행 갈까? 정말요? 어디로요?
내가 가고 싶은 곳 아무 데나. 제주도는 어때요? 신혼여행 때 가려고 했다가 못 갔잖아요. 맞아요. 그때는 돈이 없어서 못 갔었죠. 이제는 시간도 있고 여유도 있으니까 가볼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저녁에 선희와 소파에 앉아서 텔레비전을 보는데 예전과는 느낌이 달랐어요. 같은 공간에 있지만 각자 따로 시간을 보내던 때와는 달리 이제는 정말로 함께 있다는 느낌이었어요. 정호 씨 고마워요. 선희가 갑자기 말했어요. 뭐가? 요즘 많이 달라져서요. 더 다정해지신 것 같아서. 나도 고마워. 당신이 있어서 내가 산 거야. 그날 밤 잠자리에 들면서 생각했어요. 삶의 설렘은 멀리 있는 게 아니었어요. 새로운 사람이나 새로운 경험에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제 곁에 있었던 거예요. 선희와 함께하는 소소한 일상들이 실은 가장 소중한 거였어요. 함께 마시는 아침 커피, 함께 보는 저녁 뉴스, 함께 걷는 동네 산책. 이런 평범한 것들이 진짜 행복이었던 거죠. 이제는 알 것 같아요. 인생의 답은 멀리 있지 않아요. 바로 지금 여기 내 옆에 있는 사람과 함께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고 아름다운 인생이에요.